이셨어요. 그래서 법무부 장관께서 이걸 어떻게 하면 시민들의 공간 그리고 이 지역을 다시 되살릴 수 있을지에 대해서 굉장히 저하고 심도 있는 논의도 하고 한 끝에 이걸 대전시가 좀 활용하는 방안을 찾자라고 잠정적으로 대화가 돼서 저도 그런 필요성도 있었고 그래서 했는데, 다만 이제 말씀드렸듯이 워낙 비용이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매입 비용하고 또 여러분 보시다시피 여긴 그나마 좀 리모델링이 돼 있는 데인데 저 위에 올라가 보시면 완전히 좀 전면 수리를 하지 않으면 어떻게 할 수 없는 지금 상황입니다. 오랫동안 지금 폐쇄되어 있다 보니까 더 큰 보이는 거 잘 살리고, 더군다나 말씀하셨던 것처럼 카이스트하고 협업을 통해서 대전이 그런 기술 창업과 말씀하셨듯이 이제 전문 용어로 scale-up을 통해서 그 벤처기업들이 성장할 수 있도록 하는 기반을 만들어주는 것을 우리가 주요 사업으로 추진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가 꼭 필요하기도 했습니다. 그래서 했다는 말씀 드리고, 또 이 과정에서 또 마사회가 굉장히 좀 복잡했습니다. 그래서 이 결정을 하는 데 시간을 계속 미룰 수밖에 없었던 것도 있었고, 그렇지 않았으면 사실 올 봄에 일찍 결론이 날 수도 있었는데 불구하고 그 마사회 내부 사정으로 인해서 몇 달간 지연되는 문제도 좀 있었습니다. 이런저런 어려운 우여곡절을 겪고 이제 결론을 냈으니까 이제 빠르고 신속하게 진행을 하고 또 좋은 관련 기관, 기업들이 입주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저희가 이제 해야 될 일이기도 합니다. 그런 점 널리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요. 또 마사회를 설득하는 데에도 또 박범계 장관님께서 좀 적극적으로 나서주셔서 그 사실상 어려웠던 환경을 좀 바꿔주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주셔서 또 안 계시지만.